네, 오늘 현대마린솔루션의 주가 어, 장 초반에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하락 갭을 만들면서 출발을 했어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제 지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다들 좀 예상을 했을 하락 갭일 것 같은데, 왜냐면 오늘이 몇 월 며칠입니까, 여러분들? 오늘이 팔월 팔일이에요. 팔월 팔일. 그죠? 자, 팔월 팔일에 여러분들 무슨 날이죠? 바로 현대마린솔루션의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이죠. 그죠? 예, 삼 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이제 풀리는 날이에요. 보시면은 오월 팔일 날 상장을 했기 때문에 삼 개월 딱 지난 시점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좀 이 하락 갭을 예상을 하긴 했지만, 결국에 지금 중요한 것은 오늘 발생한 이 캔들 안에서 이 기관들의 보호 예수가 과연 정말로 매도로 출회가 됐는지 아니면 출회가 아직 되지 않았는지, 이것을 판단하는 게 급선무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다고 무조건 무조건 매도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보호예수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 이제 공모주를 청약을 받고 어, 바로 신규 상장, 상장이 된 날 바로 매도가 나오면은 이 주가 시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게 되고 선취매에 대한 그런 문제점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호예수 기간을 걸어놓고 이 기간 동안은 매도를 하지 마. 근데 여기서 보호예수가 풀렸기 때문에 이제 매도할 수 있는 권리만 생기는 거예요. 권리만. 그죠? 바로 이제 기관들의 물량이 되겠죠. 기관들의 백만 주. 자, 이 매도하는 권리만 생겼기 때문에 이 물량이 실제로 매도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우리가 오늘의 이 수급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먼저 볼 텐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삼 개월 보호예수 물량, 자, 백만 주예요. 백만 주가 이제는 매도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매도로 나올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오늘 발생한 거래량부터 한번 볼게요. 거래 대금이라서. 자, 보세요. 거래량이 지금, 어, 팔십구만 주, 팔십구만 주의 거래량이 나왔어요. 백만 주가 채 안 됩니다. 그죠? 백만 주가 채 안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물량이 이제 기관도 기관인데, 그죠? 기관 확약분이니까 기관들의 물량이 맞는데, 기관도 많잖아요. 뭐 투신도 있고, 뭐 연기금도 있고, 사모펀드 너무 많은데, 누구냐 이거예요. 이 중에 누구냐. 근데 연기금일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게, 자 보세요. 국민연금도 상단 추가 질렸다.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의 매력 포인트는 이제 사월 달에 있었던 이제 보도자료인데, 국민연금 하면은 이제 연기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연기금 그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대부분의 물량 또 이 기관 연기금이 가져갔다라고 우리가 또 판단이 되는데, 한번 볼게요. 현상을 봤을 때 일단 연기금 매도가 나와요. 어, 매도 나오는데, 아, 이게 수량을 볼게요. 수량 보면은 총 매도가 이제 만 오천 주, 만 오천 주 매도 나오고 있고, 투신도 매도가 나오네요. 그죠? 투신은, 어, 칠만 육천 주, 칠만 육천 주. 일단 이제 두 수급 주체가 가장 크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 보호예수 물량이 백만 주라고 했죠. 백만 주. 많이 나옵니까 지금? 보호예수 물량 대비 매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닙니다. 아니에요. 지금 크게 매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일부만, 일부만 좀 매도로 출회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정말 큰 물량, 제대로 된 물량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봤을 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들도 결국에는 이제 육 개월 보호예수 물량까지 합쳐봤을 때 총하면 한 이백오십만 주가 돼요. 그죠? 이백오십만 주가 되는데, 지금 현대마린솔루션의 주가 위치를 봤을 때 매도를 하기 좋은 자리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매도를 하기 좋은 자리입니까? 아니죠. 지금 어떻게 보면 상장 이후에 엄청난 급등을 만들고 최저점, 최저점까지 내려앉았어요. 매도를 하기는 굉장히 아까운 자리죠. 그리고 지금 K조선 관련해서 사실 오늘도 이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대주주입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오늘 육 퍼센트 넘는 급등. 벌써 그 지난번에 시장 때문에 빠졌던 부분들 많이 하고 더 상승이 나왔어요. 강력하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 이번에 K조선이 역대급 실적을 계속 갈아치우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현대마린솔루션도 결국에는 이제 에이에스, 그 후발 주자죠, 사실. 이제 애프터 서비스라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그 후에 좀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 어쨌든 이제 오버행에 대한 악재는 오늘 해소시켰어요. 자, 오버행에 대한 악재는 해소됐고, 그리고 기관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 이 뜻은 뭐냐? 삼 개월 보유예수 물량 지금 매도할 생각 없다라는 거죠. 예, 오늘처럼 사실 거래량 많이 나올 때 정리를 해볼 법도 한데 너무 일부 물량만 정리가 나오고 있다. 그러면 육 개월 보유예수 물량과 엮어서 묶어서 결국 삼 개월 뒤에, 자, 삼 개월 뒤에 모든 물량을 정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클 텐데, 그러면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어떤 일이 발생되겠습니까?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바로 주가를 띄워야죠. 주가를 띄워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여기서 띄워놓고 여기에서 흔들면서 나머지 이백오십만 주를 정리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오늘 수급을 통해서 살펴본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충분히 저점으로 매수계를 잡아봐도 좋은 시점이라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최저점에서 달리고 있으니까. 근데, 자, 근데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최근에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서 수급 상태, 공포 매물이 많이 생겼고, 그리고 오늘 이 오버행, 보호예수 물량이 풀려나면서 갭하락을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또 공포 물량, 공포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오늘 양봉이 나왔고 내일장에 뭐 이 양봉 이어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한번 맞았다가 밀리고 갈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지금 여기 매물대 많잖아요. 최근 기준봉의 저가도 이탈했기 때문에 매물대가 많아요. 지지가 됐던 구간이, 그죠? 지지가 됐던 요 구간이 저항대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단기장 급등 나올 때 요, 요 구간 있죠? 얼마야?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요 구간에서 십이만 이천 원. 자, 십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저항에 맞고 밀릴 수 있어요. 그럼 밀릴 때 그때 우리는 요 눌림목을 잡을 거예요. 눌림목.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내일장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요 다음 주 초, 그죠? 요 구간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너무나도 중요하고, 그렇다면 이 가격이 얼마일까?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될까? 좀 설명드리면, 결국에 지금 기관들이 뭐 최근에 좀 매도를 하고 있지만 그 전에 매집한 물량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죠? 너무나도 많고, 그리고 지금 이 수급들, 그죠? 어, 기관과 외인들의 수급들이 매수를 했다가 매도를 했다가 좀 반복을 하고 있는 게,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마지막 오 차까지 나왔는데, 자, 외국인들도 장초에 매도하다가 또 매수하고 있고, 그죠? 투신도 매도하다가 매수하고 있고, 연기금도 매도하다가 매수하고, 이게 반복을 하죠. 이게 이제 주가를 관리한다는 건데, 자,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냐면, 결국에 이들의 평균 단가가 있잖아요. 그죠? 이들도 지금 매수를 앞에서 많이 해놨기 때문에 매집 단가가 있고, 매집 단가 대비 주가 밀릴 때는 한번 받치면서 끌어올리고, 그렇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가만히 냅두면 주가 계속 밀릴 텐데 절대 가만히 냅두지 않겠죠. 왜? 지금 현대마린솔루션 엄청 매수해놨거든요. 엄청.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 삼성증권에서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증권사는 이제 메리츠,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증권사죠. 그죠? 메리츠. 어때요? 엄청 매집해놨어요. 오늘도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죠. 얘들이 이렇게 돈을 써놨기 때문에 가만히 안 냅둬요. 매도하다가도 이렇게 밀리면 결국 매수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자리가 바로 세력들의 급소, 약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를 할 수 없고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요, 요 N자형 자리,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저항에 맞고 밀릴 때 매수해야 된다. 이 N자형 자리에서 우리는 주포 세력의 약점을 공략을 하고요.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까요? 매도는 반대로 하면 돼요. 반대로. 자, 주가 급등이 나오고 세력들 평균 단가 대비 올랐을 때는 우리가 일부라도 어, 제발 일부라도 분할 매도하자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현대마린솔루션 뭐 수급 분석한 내용들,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어, 계속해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다 받아갈 수 있습니다. 예, 공유해드리고 있고, 이미 받으신 분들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예전에 한참 전이죠. 한참 전에 우리가 상장 초기에 요때 받아가시면 다시 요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죠. 보호예수로 수급이 바뀌었어요. 수급이 바뀌었고, 그리고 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그럼 다시 알려드릴게요. 제가 좀 다시 좀 잠시만요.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이고 여기다가 현대 마린솔루션이니까 어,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마린, 자, 마린이라고 문자, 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기준과 원칙은요. 자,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항상 좀 제가 강조를 해드리는데, 기준과 원칙은 여러분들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요. 예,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자리가 이 저항대에 맞고 빠지는 N자형 눌림목을 좀 잡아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근데 이럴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었어. 자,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 자리를 터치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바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냥 보내주세요. 가끔가다 어? 내가 매수 주문이 체결이 안 됐는데 하면서 급등하는 종목 추격 매수했다가 고점에 물리시는 분들을 제가 너무나도 많이 봤기 때문에 기준과 원칙은 우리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좀 지키셔야 되고, 그리고 또 이 매매 기준을 좀 세우는 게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주식 투자를 한 지가 벌써 이십 년이 지났어요. 와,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은데, 저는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어, 정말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겠죠. 여기까지 오는데. 그래서 사실 이렇게 뭐 수급 분석을 하고 여러 가지 이 매매 시나리오 이렇게 만들고 거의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진행하는 확률이 높은 그런 매매, 이런 부분들을 항상 어 이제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분석을 하고, 특히 숫자가 중요하죠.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뉴스는 거짓말을 해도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항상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좀 어렵다 하신 분을 위해서 제가 가이드라인 정도 잡아드린 거예요. 가이드라인. 지금 주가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다 보니까, 어, 확대가 되다 보니까 지금 힘들 수밖에 없는 부분, 흔들릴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흔들리시지 마시라고 제가 중심 정도 잡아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세요. 대응하시고, 그리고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현대 마린솔루션 말고도요, 어, 어떻게 보면 뭐 지금 당장에 우리가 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찾는다고 한다면 항상 이제 주도주, 어, 주도 테마 이런 종목들 좀 공략해야 될 텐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이제 포착이 될 때마다 여러분들께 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사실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계좌를, 제 계좌를 오픈을 했어요. 근데 이게 뭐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랑할 만한 그런 실력도 안 됩니다, 제가. 근데 유튜브를 하면 꼭 이런 거를 또 보는 걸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뭐 어, 어거지로 <laughs> 어떻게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도 좋아라 해주시고 저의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한번 배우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는 분들 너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면요. 뭐 등수는 한 만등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 한 만이 키움증권에서 이 정도 실력이 된다고 생각하고, 등수보다 중요한 건 사실 수익률이 되겠죠. 자, 이때는 삼십팔 퍼센트, 이때는 사십사 퍼센트, 이때는 사십삼 퍼센트. 꾸준하죠. 그러니까 꾸준하게 좀 쌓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중요한 것은 이제 상승장이야 뭐 누구나 수익이 잘 나는 장인데, 하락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이렇게 내려면 우리가 잘 배워놔야 돼요, 주식을. 어, 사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항상 우리는 동일한 매매 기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동일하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수익률도 비슷비슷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가끔 가다 보면은 어, 자신의 매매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인지도 잘 알 수 없고, 그리고 뭐 돌파를 했다가 뭐 눌림을 했다가 뭐 상따를 했다가, 그러니까 내 주력 매매도 없어. 어, 그냥 막 뉴스만 보고 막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절대 주식 실력이 늘 수가 없어요. 절대로. 반드시 내가 잘 알고 있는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려고 이제 노력하는 게 어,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직장 다니시고, 그죠? 직장인이시거나 아니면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뭐 전업 주부도 계시고 정말 다양합니다. 다양한 스펙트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사실 본업이 있잖아요. 우리가 아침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그죠? 세 시 삼십 분까지 이제 장이 열리는데, 이 장시간 내내 여러분들이 이제 사실상 계속 시장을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저처럼. 이런 분들은 눌림목 매매를 해주셔야 돼요. 눌림목 매매. 제가 눌림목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잘 할 수 있어요. 눌림목 매매도 뭐, 뭐 엄청 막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는 아니지만 우리가 복리를 노리는 거잖아요. 복리를. 그죠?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눌림목 기법 전수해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을 위해서 스터디방 오픈했고, 여기 오시면 뭐 기법뿐만 아니라 사실 이거죠. 지금 어떤 종목을 눌림목을 잡아야 될지. 아무 종목이나 잡으면 안 돼요. 어, 항상 수급이 도는 종목, 수급이 있는 종목에서 눌림을 잡아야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예, 제가 발견을 할 때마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공유를 해드릴 거고, 그럼 뭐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 포트폴리오 종목들도 공유하면서 같이 수익도 내고 실력도 쌓아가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 영상을 열심히 시청하신 분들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어, 다들 오셔서 저와 함께 행복한 투자, 즐거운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입장 방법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이천 개가 넘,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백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일, 그죠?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자, 빠르면 이, 삼 일, 길어야 일 주 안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자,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열세 번, 딱 열세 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열세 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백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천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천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